안녕하세요, 무나입니다. 무나.
대한민국 드럼계의 대부 강수호 멘토.
저 무나는
5살 때는 이런 식으로 하다가 7살 때부터 레슨 해가지고 지금까지.
무나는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삽니다. 일주일에 두 번씩 영상을 만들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잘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를 많이 봐주세요.
야, 떨리겠다. 저 앞에서 와, 전설 앞에서.
이름은 무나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임현섭이라고 쓰면 무나가 나옵니다.
강수호 멘토 레이저망에 포착된 뒤
무나 캐릭터입니다.
창욱이 역시 내 눈빛이 피해갈 순 없었습니다.
캐릭터를 만들 때 막 이렇게 막 고민을 했습니다. 이걸로 요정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만든 게 더 예뻤습니다. 끝입니다. 다음에 보겠습니다.